안녕하세요. 십이월 십구일 엔비에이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새벽에 저희, 어, 단톡방에만 제가 전달을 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올랜도 프렌승의 언더, 뉴욕, 어, 새벽에는 프렌승이었어요. 뉴욕 프렌승의 언더 이렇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 중에서 올랜도 프렌, 그 다음에 뉴욕 프렌 이렇게 추천드렸고요. 다들 뭐 올랜도 잘 예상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보스턴이 강팀인데 홈에서는 더 강하죠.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올랜도한테 졌어요. 그런, 어, 거기다가 올랜도는 약팀에다가 원정에선 더 약팀이죠. 또 지겠어 하고 리벤지 하겠지 하다가 보스턴 가시거나 보스턴 마인승 가신 분들은 꼭 우리 방, 제 방송 그리고 우리 방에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무료 방이고요. 뭐 방송은 솔직히 많이 허접할 거예요. 방송은 허접하더라도 우리 방 오시는 걸 꼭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뉴욕 경기도 지금 시작했습니다. 뉴욕도 제가 어, 새벽에는 프렌승, 뉴욕 이 점 오 프렌에 어, 기준점이 기억이 안 나는데, 예, 백삼십 점, 이백삼십 점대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뉴욕 프렌승의 언더, 뉴욕 승의 언더 이렇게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기하는 경기 브루클린이랑 디트로이트. 여기서부터 도움이 되겠네요. 오늘 브루클린 뭐 저, 어, 밀스 빼고는 뭐 다 나온다고 보니까 뭐 다 나온다고 보면 되고, 디트로이트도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브루클린이 핸디를 팔 점 받았어요. 오늘 뭐 이백이십팔 점이고요. 이백이십팔 점 기준으로는 오버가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나 언오버는 이백이십팔 점이면 조금 애매합니다. 기준점을 혹시 조정 가능하시다면 이백이십육 점 오 아니면 이백이십오 점 오 요 정도에서 오버 추천드리고요. 언더로는 굳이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것보다 브루클린 일반승이 좋아 보이고, 브루클린이 핸디캡을 팔 점을 받았는데 브루클린이 핸디캡이 팔 점이면은 조금 많다고 생각하고요. 육 점 오 정도, 칠 점 오, 육 점 오 요, 요 정도 기준점이라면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 기준점이 낮을수록 좋을 것 같습니다. 브루클린도 팔 점 정도 마이너하기에는 오늘 데이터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다음 경기, 예, 골스랑 토론토고요. 이게 어저께 새벽에 열어놓은 거고요. 이게 방금 리셋한 겁니다. 어저께랑 달라진 점은 트렌트 토론토 아웃 확정됐고요. 아, 아웃이 확정됐고요. 지금 그린이랑 탐슨 대기 중인 거죠. 뭐 나온다는 <coughs> 나온다는 가정하에 기준점이 변경된 건 토론토 마인은 동일하고요. 토론토 육 점이면 마인 괜찮습니다. 한 오 점 오 점 요 정도 선에서 한 마인승까지 토론토 도전해 보시는 거 괜찮고요. 오히려 그린 탐슨 출전 확정되면 조금 더 떨어지거나 아니면 그린 탐슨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육 점을 핸디캡을 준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오 점 오 점 핸디캡 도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기준점이 많이 떨어졌네요. 이백이십칠 점에서 이백이십삼 점 오. 이백이십삼 점 오면 오버 도전도 괜찮습니다. 토론토 승 오버나 토론토 마인 승 오버 괜찮습니다. 다음 경기 시카고랑 미네소타죠. 시카고랑 미네소타 한번 변경된 걸 한번 체크해 볼게요. 뭐 마인 일 점 오에서 이 점 된 거 시카고 기준점이 언오버가 이백삼십일 점이네요. 이백삼십일 점 오버 괜찮아 보입니다. 이백삼십, 이백삼십 점 오나 이백삼십일 점 오나 이때 오버 괜찮아 보이고요. 시카고 일반승도 괜찮아 보이긴 하나 네, 일반승 도전하시고 마인승까지는 오늘 도전하지 마십시오. 뭐 러셀이나 고베어가 빠지더라도 지금 핸디캡이 시카고를 낮게 주고 데이터상 오늘 시카고가 아주 힘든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데이터상이지만 라인업을 봤을 때도 고베어랑 러셀이 지디티에 걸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타운스도 빠져있는 상태에서 마이너스 이 핸디캡이라는 건 오늘 일반승을 도전해보되 굳이 top holder pick이 아니면 주력 픽에서는 패스하는 걸 추천드리고 차라리 이백삼십 점 오, 이백삼십일 점 오 기준점을 낮춘 다음에 오버 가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그다음에 샬럿이랑 덴버, 워싱턴이랑 레이커스. 먼저 덴버랑 덴버 홈에서 열리는 덴버랑 샬럿 경기. 지금 상황에서는 변동 내용이 아직 뭐 요키치 머리 요 정도 있고요. 이거는 뭐 당장 베팅을 할 수는 없는 상태고요. 기다리셔, 기다리시는 게 맞습니다. 항상 베팅은 라인업이 최종으로 나온 상태에서 항상 데이터에 최종 라인업, 아, 최종 라인업을 데이터에 접목시켜서 최대한 변수를 줄여, 줄인 다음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히려 뭐 언오버 기준점만 약간 변동됐네요. 언오버 기준점 변동됐고요. 이백삼십오 점 오. 지금 요 정도가 데이터상 언오버 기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언오버가 조금 힘드네요. 그리고 덴버가 팔 점 오 마인을 받았는데 팔 점 오 마인이 지금 머레이랑 요키치가 나온다는 가정하에 팔 점 오를 받은 것 같은데, 차라리 샬럿 프렌승 팔 점 오면 샬럿 프렌승에 지금 미리 베팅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머레이나 요키치 둘 중 하나 빠져버리면 팔 점 오에서 더 내려가겠죠. 그거 감안하시고 미리 선베팅하는 것도 괜찮고, 라인업을 기다리실 거면 어, 머레이랑 요키치가 나온다는 가정하에 팔 점 오보단 육 점 오 마인 정도로 기준점을 변동해서 가시는 것도 추천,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지금 데이터상 팔 점 오, 어, 대충 한 오 점 오, 육 점 오 마인 지금 상황에서 어, 머레이나 요키치 둘 중 하나 빠진, 빠진다면 더 많이 떨어질 겁니다. 해, 어, 그 핸디캡 기준은. 그렇기 때문에 프렌을 가실 거면 지금 가시고, 아니면 기다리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네, 워시, 워싱턴이랑 레이커스, 레이커스 홈이죠. 뭐 빌이랑 하치무라 빠지는 게 좀 크긴 하나 가끔 워싱턴 빌 없을 때 더 잘하긴 해요. 득점 더 많이 나오고요. 빌이, 빌이 속공이 빠르고 공격 전개가 빠른다고 하나 막상 데이터상 워싱턴에 빌이 없을 때 득점이 더 많이 나왔어요. 실점도 더 많이 하고요. 그래서 빌이 없다면, 근데 빌이 나올 수도 있다고 바뀌었네요. 빌이 나온다면 좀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뭐 데이비스 일단 빠지는 건 토스카노 앤더슨 뭐 빠지는 건 어쩔 수 없고요. 베벌리, 베벌리는 득점보다는 디펜스용이죠. 수비용. 그래서 베벌리가 오히려 빠진다면 오버로서 접근이 더 쉬워질 것 같습니다. 핸디캡 기준이 많이 떨어졌네요. 사 점 오. 한 사 점 정도면 레이커스 마인승 괜찮고요. 백삼십오 점이면 언오버에서 굳이 가자면 레이커스 일반승 가장 추천드리고요. 사 점 정도면 마인승까지 괜찮아 보이고요. 르브론 제임스니 있냐 없냐에 따라서 뭐 조금씩 달라지긴 하겠지만 일단 이백삼십오 점이면 오버도 추천드립니다. 일단 지금 먼저 베팅할 수 있는 거는 간단하게 먼저 예, 브루클린 일반승 추천드리고요. 언어부는 오버가 나으나 뭐 마음에 드시면 가시고요. 마인승은 팔 점보다는 육 점 오, 오 점 오 요때 최대한 낮춰서 차라리 가시거나 일반승 추천드립니다. 경기가 참 데이터가 좀 지저분한, 지저분한 데이터가 있, 아, 데이터상 오늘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참고하세요. 토론토는 일반승, 마인승 좋고요. 마인승은 사 점 오, 오 점 오 요때 기준 좀 잡아서 가시고 이백이십삼 점 오라면 오버까지도 괜찮, 괜찮습니다. 오늘 시카고도 일반승만 추천드리고 요것도 가실 거면 오버 쪽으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일단 뭐 자세한 건 라인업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요건 제가 라인업 나오는 대로 조합을 넣어 드릴 거고요. 저의, 어, 베팅 조합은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문의 주시면 저희 단톡방에 지금 계신 분들 제가 무료로 조건 없이 드리고 있어요. 오셔서 받아보시고 베팅 해보세요. 지금 이제 십이월, 뭐 십일월까지 뭐 진행한 거 매달 정리를 해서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매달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번 달 지금 제가 데이터 정리를 아직 제대로 못했는데 벌써 이번 달 지금 칠백 장 넘었습니다. 순이익이에요. 베팅 금액 제외한 베팅 금액 제외한 순이익이 육백이 지금 넘었고요. 아마 이거 데이터 지금 오늘자 십구일자까지 정리를 하면 칠백 이미 넘었습니다. 최소 목표 칠백 장 넘었고요. 이번 달 남은 지금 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최, 최소 목표가 천오백 장까지 한번 질러보는 겁니다. 베팅에서 수익이 안 나신다면 지금 조합 무료로 나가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그냥 저한테 문의만 하시면 언제든지 제가 초대를 해드리고 들어오셔서 조건 없이 조합을 드리고 있으니까 방송이 제가 허접하다 그래서 분석마저 허접하다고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절대 그러지 않고요. 무조건 베팅 제가 드리는 거 한번 받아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올랜도 프렌 가장 추천하는 조합은 올랜도 프렌승과 뉴욕, 뉴욕승이었어요. 그리고 부주력으로 올랜도 프렌 언더, 뉴욕 프렌 언더였어요. 이거 새벽에 마인 있었고 프렌 있었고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래서 마인을 처음에 생각한 거고요. 근데 제가 중간에 구매할 때쯤 되니까 뉴욕이 프렌승으로 잠깐 바뀌었었어요. 그때 구입하신 분들은 더 좋고요. 이 점 오까지 갔었고요.
저는 라인업이 뜨기 전에는 조합이 나가지 않으니까 배팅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막 하지 마시고요. 라인업도 보지 않는 조합 받아서 틀리, 틀리지 마시고 항상 라인업 최종 결과 나온 거 배팅 어, 조합을 받고 싶으신 분은 부담 없이 한번 문의를 주십시오. 영상 하단에 있습니다. 그럼 방송 종료하겠습니다.